예, 천구백구십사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친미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어제 국민의힘당은 동대구역에서 <clears throat> 집회를 했습니다. 참여 인원 한 만 명 정도 어, 참여했습니다. 실인원. 어떻게 되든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뭐 나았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늘 하던 그런 집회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늘 하던 목소리 높이는 뭐 소리 지르고 하는 것도 별로 없습니다. 이 이재명 정부가 전혀 두려워하지도 않고 놀라지도 않을 그런 집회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대구역 집회 하수 중에 하수다 그랬습니다. 예, 또 집회를 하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뭐든 뭘 할 때 그 첫 단추, 첫 행보, 아, 그게 중요하다. 첫, 모든 걸 뭘 말할 첫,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 하고 있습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은 이제 옷을 다시 입어야 되는 그런 어, 사례가 발생하는데, 국민의힘당 제가 볼 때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어도 지금 국민의힘당은 자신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민주당이 폭주, 독재 저항할 힘도 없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되는가? 국민에게 호소하고 국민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자기들 당원들끼리 합니다. 힘도 없는 당원들끼리. 광화문 광장에 넣을 수 있는 그 용기 없습니다. 광화문 광장을 정치의 무대로 삼을 만한 그런 지략도 없습니다. 그러니 앞뒤가 지금 막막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다시피 필리핀, 티모르, 인도네시아 등등 지금 들고 일어나는 그 모든 물결이 바로, 바로 국민의 자유와 민주 그리고 정의, 공정을 위한 그 분노의 물결이, 불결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팔 그 청년 대학생의 그 외침, 어? 역사를 말하면서 타오르는 네팔을 만들어자. 다시 부활하는 정의가 살아있는, 그래서 타락하고 부패하고 한 이 정치 권력들 다 정리해야 된다. 티모르인가 어느 나라를 보면은 그 국회의원들 세, 차량, 차량을 새 차 바꿨다고 그런 것도 안 돼. 예산을 몇 조 잘못 썼다 그것도 안 돼. 그래서 지금 분노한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고위공직자들이 하나둘 하나둘 다 떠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그 시민들의 손에 잡혀서 피가 낭자한 사, 사태로 지금 다 쫓겨나고 축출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은 어떡한가? 한국. 한국은 제가 볼 때 네팔이나 인도네시아나 필리핀보다 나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한국 정치인들 과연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정치를 합니까? 오직 자기들 당, 자기 자신의 정치 권력, 그거 위해서 일할 뿐이고, 한, 더 나아가서는 잘못된 이념, 좌익 이념, 사회주의 이념, 그 이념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번만은 자기들의 권력을 잡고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된다. 그래서 대한민국 민주주의도 지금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재명의 나라, 그 사회주의 나라, 공산주의 나라, 그런 나라가 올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왜? 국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길거리에 행진하고 있는 자유를 외치는 수없이 많은 청년 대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청년 대학생들이 그 한번 일으키는 분노 막을 수 없습니다. 제가 볼 땐 절대로 막을 수 없습니다. 청년들의 분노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건국하고 난 이래로 오일육도 젊은 군인들, 젊은 군, 군인들이 이 나라 구해야 된다 해서 무력을 갖고 일었었습니다. 사일구 학생들이 들고 일어나서 그 이승만의 부정선거에 대응했습니다. 그 이승만 정부가 무너졌습니다. 청년들이 들고 일어나면 어느 정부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일구 이승만 정부 무너졌고, 오일육 헌정 내각이 무너졌고, 육십 항쟁으로 군사정부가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이제 제가 볼 때 이재명 정부가 무너질 것인가 아니면 유지될 것인가, 오 년을 채울 것인가, 이건 바로 지금과 같은 정치 행보를 계속한다면 저는 제가 볼 때 무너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무너지는가? 자, 경제가 무너집니다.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 시장경제 체제가 무너집니다. 왜? 이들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의 발전을 위한 노력을 안 하고 있고, 지금 잘못된 방향, 노조 중심으로 강력한, 그것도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노조에게 힘을 실어주는, 그래서 민노총의 보훈을 하기 위해서 민노총 위원장을 노동부 장관으로 만들어요. 그럼 노동부 장관이 친기업 정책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친노동 정책을 하겠습니까? 안 그래도 노동 권력이 강한데 거기다 노동부 장관을 임명을 했으니까 노동 기업 관계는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전, 전통적으로 노조들은 기업을, 재벌을 해체하고 타도해야 될 대상으로 늘 생각하고 투쟁해 왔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교육은 전교조, 교육을 다 이념으로 망친 전교조 수장을 거기다 또 교육부 장관으로 앉혔습니다.
자, 그러면 사법부, 마지막 남아있는 사법부, 사법부를 수장을 몰아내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하고 가짜뉴스, 거짓뉴스, 에이아이가 짜집기한 말을 끄집어내갖고 이걸 제보받았다고 떠드는 미친 국회의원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나라 오래 가, 가겠습니까? 절대 못 갑니다. 왜? 청년들의 분노가 그 불길이 조만간에 불이 붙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네팔보다, 필리핀보다, 인도네시아보다, 티모르보다, 동남아 어떤 나라보다도 타오를 수 있는 불길, 그 불길이 제가 볼 때는 눈에 보입니다. 왜? 대한민국 역사가 그런 역사를 만든 사례를 우리는 공부를 했고 기록, 책에 기록되어 있고, 또 그들이 신봉하고 있는 건 사일구 역사도 신봉하고 오일팔 신봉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일팔. 국민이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일어섰다. 그 국민이 헌법을 지키기 위해 일어난 국민을 진압하고 국민을 탄압하는 행위는 반역이다 그래요. 그래서 전두환, 노태우가 그냥 반역자 인생을 살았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 지금 무너지는 사법체계를 지키기 위해서 일어난 청년들을 경찰과 군 경력이 그리고 정치 권력이 탄압하는 것은 반역행위입니다. 그래서 시간에 보면 오일팔과 똑같은 반역자의 처벌을 받아야 된다. 맞지 않습니까? 바로 지금 집권한 세력들이 그렇게 역사적, 법적, 정치적 해석을 해서 신, 그 군부 세력들을 그렇게 만들어서 끝내 전두환, 노태우 두 대통령은 국립묘지에 안장도 못하게 만들어놓은 인간들이 누군가? 지금 권력을 잡고 있는 인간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면은 이런 정치적 변란이 일어났을 때 국민의힘당은 무사할 수 있을까? 국민의힘당도 무사할 수 없습니다. 왜? 저렇게 무능한 인간들, 배부른 인간들, 어? 그런 인간들, 권력의 무게중심을 잃게 만든 인간도 그 책임을 져야 됩니다. 권력의 무게중심이 무너질 때 저항하지 못했던 그런 인간들 필요 없는 것입니다. 정치 투쟁을 해야 되는데 법 따지고 있고, 법을 왜 따지는가? 용기가 없어 따지는 거예요. 투쟁을 해야 될, 투쟁을 하기 싫고 투쟁하기 겁나고 하니까 법 따지고 있습니다. 그 법 따져서 지켰습니까? 하나도 못 지키지 않습니까? 지금 그들은 투쟁해야 될 시기에 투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감옥을 가고 지금 구형을, 높은 구형을 선고받고 그 자신들이 정치 방파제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기업인들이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막가고 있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은 외국 군대에 의존하는 게 국종적 자세다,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참 한심한 인간입니다. 한심한 인간. 나라의 대통령이 되겠다 생각했을 때는 항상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안보, 국가 안보입니다. 국가 안보. 지금 국가 안보는 어느 나라든 자기 혼자 나라로 힘으로 국가 안보를 지킬 수 있는 나라는 미국도 안 됩니다. 미국도 지금 중국과의 대결에서 자기 힘이 딸리기 때문에 일본과 한국과 지금 뉴질랜드 등 인도진화 해양 세력과 힘을 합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지금 외국 군대에 의존하는 게 굴종적 자세라고 말하고 있는 이 한심한 대통령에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말이 수시로 왔다 갔다 하는 대통령에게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수없이 많은 죄를 짓고 했다 할지라도 대통령 되고 난 지금 이 순간은 어떻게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나는 내 주어진 시간을 다 해야 되겠다, 이런 소명감을 가져야 되는데 눈에 갈수록 안 보여요. 갈수록 안 보여요. 그리고 그냥 오 년이 지켜지리라 생각하고 있는 이 한심함에 저는 참 한심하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동남아에서 불고 있는 이 혁명의 바람은 뭐냐? 바로 특권을 폐지하라. 공정, 정의로워라. 부패하지 마, 말아라. 뭐 이런 뭐 그냥 일반적 정의입니다. 일반적 정의. 일반적 공정과 일반적 정의를 동남아 국민들은 지금 그들 정치 집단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말합니다. 특권을 버려라. 부패하지 말라. 독재하지 말라. 예. 이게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주제입니다. 특권, 부패, 공정. 다음, 특권은 지금 활활 불타오르고 있고, 공정과 공정도 사라졌고, 부패는 더욱더 극성을 부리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동남아의 불길, 동남아의 혁명적 불길, 한국으로 오고 있다. 동남아 혁명적 불길 한국으로 오고 있다. 오고 있습니다. 저 눈에는 보입니다. 독재하는 인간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을, 뿐, 않을 뿐입니다. 언젠가 그 불길이 타오를 때 그때 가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다. 어? 한국에도 그런 비극의 불길이 분명히 오리라 확신합니다. 예측하는 게 확신합니다. 왜? 정치가 이렇게 독재 독선하고 이렇게 미래가 없다면은 그런 날이 반드시 온다. 예. 오늘 제목, 동남아의 혁명적 불길이 한국에 오고 있다. 예, 어제 강재영 군이 어, 밤새 또 수고했습니다. 아, 송화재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아군스파이, 파워 한각기님, 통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아, 이번 한 주가 바로 어, 거의 육 년간 이어온 이천 일의 대장정의 역사를 마감하는 날입니다. 아, 오늘부터 어, 초소 근무하시는 분들, 어, 지난 일요일부터 초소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근무를 하고 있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초소 근무하는데 이어가겠다는 시민 뭐 단체들이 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아, 그 이걸 육 년 동안 걸어왔던 이 길을 쉽게 보면 안 됩니다. 진짜 고난, 고난의 역사고 피와 땀의 역사입니다. 이 건물을 쓰시면서 여섯 분이나 돌아가 있습니다. 여섯 분이나. 그래서 그냥 서서 초소 지키면 되겠지, 그런 안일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초소 진짜 목숨 걸고 지키겠다는 사람이 있으면은 와서 저는 지키게끔 허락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강인한 각오 없이 그냥 초소 지킬게 이십사 시간 밤낮으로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진짜 진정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거 없이 하면 이 초소가 그냥 쓰레기통 되고 오염통 되고 끝내는 이 미국 대사관을 지키는 이 초소가 끝내 오욕에 욕먹는 덩어리 초소로 남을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런 각오 없는 아, 그런 뭐 사람들이 와서 지키겠다면은 이 초소를 넘겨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초소 다 정리하고 난 뒤에 아, 그런 뜻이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고단하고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리고 이 초소 지키는 데는 돈이 안 됩니다. 돈. 돈이 안 되는 곳은 인간들이 안 옵니다. 누구 하나 여기에 초소 지킨다고 막 돈 넣어주고 잘 지키라. 없습니다. 입으로는 다 한미동맹 한미동맹 해야 된다 하면서 진짜 몸으로 실천해야 될 아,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초소를 두 개를 지켰기 때문에 경찰 병력이 제가 볼 때 일 개 소대 정도는 육 년 동안 아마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우리가 물러나는 동시에 이 경찰 병력은 이 미국 대사관 주변에 경계를 더 열심히 써야 됩니다. 왜? 좌파들이 늘 와서 아마 조만간에 미국 대사관 담을 뛰어넘을 놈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입으로 한미동맹 강화하지 말, 강화하자는 말 말고 직접 몸으로 실천도 해봐야 됩니다. 자, 여러분 한 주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